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분석가 참프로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업비트 에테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이틀 사이에서 사 일 사이에 장난 아니게 움직이고 있는 에테나 차트를 들고 왔어요. 지금 화면 보시면 계속 쭉쭉 올라가고 있죠. 짧은 시간 안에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캔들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실 건데, 오늘 영상은 아주 친절하게 초보자도 끝까지 보시면 아, 이 지표는 이렇게 읽으면 되겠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게 풀어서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제가 사용하는 핵심 지표랑 어디를 관찰해야 하는지, 언제 경계할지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에테나 네 시간봉 차트를 보면 최근 흐름은 빠른 상승, 약간의 조정, 다시 상승을 시도하는 계단식 구조로 보이는데요. 여러 개의 네모 박스를 계단처럼 쌓아 올린 모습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인지 아니면 거래량이 없이 캔들만 큰지 확인해야 되고요. 지금 차트의 거래량을 보면 최근 강한 양봉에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어 있어요. 어, 그 다음 구간에서 거래량이 완전히 빠지지는 않고요. 어, 거래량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고점 도전이 이어진다면 추세 지속 가능성을 높입니다. 둘째, 이제 캔들이 상단선 근처에서 꼬리를 길게 당기면서 말리는지 아니면 밀리지 않고 상단을 계속 테스트하는지가 중요한데, 지금은 상단을 두드리면서 테스트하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이 패턴과 비슷했던 사례로 과거에 카르다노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에이다도 한 차례 빠르게 올랐고 이후 네 시간봉에서 비슷한 계단식 상승 채널을 형성을 했어요. 거래량이 한 번 더 붙었을 때는 상단을 돌파하면서 단기적으로 강한 급등이 이어졌고요. 물론 모든 코인이 똑같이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항상 거래량과 캔들, 지지, 저항 세 가지를 같이 봐야 되거든요. 요즘 시장 흐름 솔직히 말해서 쉽지는 않죠. 어디서 매수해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매번 감으로 대응하다가 손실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암호화폐 시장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은 단순한 매수 매도 타이밍뿐만 아니라 실제 차트에서 적용 가능한 패턴 분석법, 뭐 실패하지 않은 분할 매수 전략, 그리고 중요한 시장 사이클 변화 포인트까지 실전 트레이딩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핵심 전략만 모아놨어요. 특히 요즘처럼 방향성이 불확실할 땐 기본, 기본기가 깊은 전략이 이제 생존을 좌우하거든요. 이거 하나면은 시장이 아무리 흔들려도 중심 안 잃고 손실보다는 수익 쪽으로 이제 대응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바로 아래 보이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숫자 삼만 남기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건데 놓치면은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이제 다시 주요 지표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현재 볼린저 밴드를 보면 에테나는 상단 밴드와 중심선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 상황에서 중요 해석 포인트는 가격이 중심선 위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인데, 중심선 위라는 것은 중기적으로 매수 우위가 유지되고 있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단기 캔들이 중심선에서 상단 쪽으로 이제 빠르게 이동한 뒤에 상단을 향해 테스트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밴드폭이 넓어지는 구간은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을 의미하고요. 이건 상승의 에너지가 충분하거나 하락으로의 반전이 한 번에 나올 수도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영상에서는 이 볼린저 밴드의 의미를 쉽게 설명할 때는 어, 탄력 있는 밴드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이제 중심선은 중립, 이제 상단을 넘어가면 단기 과열 돌파 신호, 중심선까지의 눌림은 안전하게 모을 수 있는 자리로 인식하되 밴드가 급격히 좁아졌다가 벌어지는 패턴은 언제든 큰 움직임을 예고하기 때문에 거래량과 함께 같이 보시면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요약하자면 현재 위치는 긍정적이긴 하지만 상단 돌파에 거래량 확증이 없으며 상단 부근에서 숨고르기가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계속해서 엠에이씨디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상회하고 있고요. 어, 히스토그램이 플러스로 전환되어 있다는 점은 단기 모멘텀이 수익 매수적으로 기울어졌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엠에이씨디 값 자체가 비교적 큰 수치로 플러스 영역에 존재한다는 것은 최근의 상승 흐름이 단순한 잡음이 아니고 어느 정도의 지속성이 기대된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만 엠에이씨디가 양호한 것은 긍정적이지만 네 시간 봉이라는 시간 프레임 특성상 엠에이씨디의 교차가 발생한 뒤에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히스토그램의 폭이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면 모멘텀 약화 신호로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히스토그램의 막대가 연속적으로 늘어나는지 아니면 줄어드는지 계속 관찰을 하셔야 돼요. 뭐 요약하자면 현재 엠에이씨디 상태는 아직 상승 모멘텀 확인 신호로 판단이 되나 모멘텀의 강도 변화를 통해 추, 추가 매수냐 아니면 보수적 관망이냐를 결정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상 보시고 아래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삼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어 지금 위에서 보내드려, 말씀드렸던 지표라든지 매매 정보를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매 타이, 타이밍과 가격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코인 가격이 지금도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본업 중에 시장 상황 체크하기 힘드시니까 정보 받아보시고 지정가 걸어두시면 수익 내시기는 더욱 편하실 겁니다. 이제 숫자 삼만 보-, 적어서 보내주시면 일하시면서도 지정가 걸어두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차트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알에스아이 수치가 현재 칠십삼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통상적 알에스아이 해석 기준으로는 칠십을 넘으면 이제 단기적으로 과매수 영역에 진입했다는 경고를 주는데 이제 추세가 강한 구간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으로 머물면서도 가격이 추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먼저 유념하셔야 돼요. 따라서 이제 칠십삼에서 칠십 이라는 자체는 조금은 주의해야 할 수준이라는 신호이지만 이것만으로 무조건적으로 매도 신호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엠에이씨디 모멘텀과 알에스아이 과열 정도를 함께 결합해서 최종 확정을 내리는 것이 안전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에는 아, 지금 어디서 사야 되나요? 뭐 수익이 진짜 나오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부분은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 어, 지금은 시장이 실시간으로 변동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를 확인해서 정확하게 보내드리는 게 당연히 더 안전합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뭐 오 분, 십 분 단위로도 큰 변동을 만들 수 있는 게 요즘 시장이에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아래 번호로 이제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조건에서 들어가고 언제 익절하고 뭐 손절가는 언제 할지 언제 매도할지 간단 명료하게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보내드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호로 숫자 삼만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포함해서 메이저 코인만 보고 계시는데 실제로 수익의 기회는 비트가 확실한 상승을 보일 때 alt에서 더 크게 벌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트가 상승이 나와주면 상승 추세에 들어가면 그 자금이 alt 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시장이 더욱 많기 때문에 어, 최근에는 메이저 코인들보다는 alt 쪽으로 수익 기회가 보실 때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alt의 지표들이 동시에 긍정 신호를 보일 때 소액으로라도 분할 진입해두면 이제 비트가 본격적으로 상승 사이클을 돌릴 때 alt에서 수익을 더욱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항상 강조드리지만 절대 몰빵은 금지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고 분할로 이제 진입해서 손절 익절 원칙을 사전에 세워두는 습관이 결국 장기적으로 승률을 더 높여요. 그거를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 앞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호로 숫자 삼 적어서 보내주시면 타이밍 잡으실 수 있게 제가 직접 도와드릴게요. 정보와 타이밍이 합쳐지면 그게 바로 수익이 되는 거니까 어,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서 당연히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당연히 필수로 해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이밍 챙겨가셔서 이번 연도는 수익 한번 확실하게 챙겨가 보세요. 어, 항상 돈이 되는 정보만 드릴 테니까 바로 문자 남겨주시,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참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